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모발의 성장주기 셋. 하나, 성장기. 모낭이 새로운 모발을 형성하는 시기, 즉 모모세포가 분열과 증식을 계속하는 기간입니다. 모발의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는 통상 삼에서 육 년 동안 지속적인 분열을 계속됩니다. 성장, 성장기 동안 모모세포는 맹렬한 속도로 분열합니다. 새로 형성한 모모세포들이 모낭의 바닥에 쌓이면서 모발이 한 달에 약 일 센티미터씩 위로 밀려 피부 밖으로 나옵니다. 모낭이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데 시간을 많이 쓸수록 성장기가 길어집니다. 이 시기에는 모낭 속 모발의 구성체가 모두 건강합니다. 모유두 주변에 있는 모모세포가 분열 증식하는 시기로 활동기라고 부릅니다. 성장기는 음식물, 호르몬, 생활환경, 스트레스, 비타민 등의 영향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. 이상 끝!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